연말인데도 불구하고 예년에 비해 온정의 손길이 다소 얼어붙은 요즘 김포의 한 노인복지시설에는 오랜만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저희는 그냥 하루 나왔는데 그냥 매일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아니에요.
경기도시공사에서는 겨울을 맞아 김포 지역 치매, 중풍, 장애노인들이 거주하는 노인복지시설인 사랑의 뜨락과 복지콜 원스톱 노인센터를 찾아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시설 보수공사 및 월동물품 지원 활동에 나섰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환경이 열악한 이곳에 들어선 직원들은 먼저 낡은 장판을 걷어내고 깨진 방풍시설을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거동에 도움이 되는 안전 손잡이도 설치합니다. 한쪽에서는 화단을 정리하고 그간 밀렸던 복지시설의 이곳저곳을 고치고 새단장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점심을 준비하는 복지관과 자원봉사자들의 움직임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이렇게 올 줄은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점심을 먹은 후에는 노인들의 겨울나기에 도움이 될 쌀과 세제, 털조끼와 수면 양말 등 생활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월동품들이 전달됐습니다.
저희 경기도시공사는 김포 양촌 산업단지 및 김포 한강신도시 주택사업을 하면서 어, 지역의 개발사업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그 의미 있는 활동들을 고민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내 노인복지시설에 거주하시는 어, 어르신들이 조금이라도 따뜻한 겨울을 나시도록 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그 활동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곳 복지시설에는 겨울을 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시설 이곳저곳을 고치고 새단장하는 봉사자들의 세심한 손길과 따뜻한 마음이 더해져 매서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온기로 하루 종일 훈훈한 모습이었습니다. 경기도시공사는 노인복지시설 보수공사 등을 시작으로 저소득층 아동 공부방 지원사업, 찾아가는 희망 콘서트, 사랑의 경기미 나눔 행사 등 다양한 사회공헌활동을 통해 지역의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 나눔을 실천할 계획입니다. 미디컴 김도희입니다.